투자연구소의 뉴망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사 일 목요일 선투연 신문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한국경제신문입니다. 어, 어제는 코스피 코스닥 상승했고요. 어, 금리와 환율은 하락했습니다. 첫 번째 기사입니다. 사상 첫 빅스텝 물가 쇼크 극약 처방이라고 하는데요. 어, 대한민국 사상 첫 번째로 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인상했습니다. 자, 팔 년 만에 연 이 점 이오 퍼센트로 껑충 세 차례 연속 올린 것도 처음입니다. 자, 연말에 금리를, 어, 이 점 칠오에서 삼 퍼센트로, 어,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미국 바이든은 십일월 팔 일 중간선거를 이기기 위해서 금리를 올려 물가를 낮추려고 할 것입니다. 그래서 한국도 금리를 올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는 합니다. 하지만 한국은 금리를 올리면 국내 경기가 침체하므로 영 점 이오 퍼센트의 상승을 예상했으나 영 점 오 퍼센트라는 역사적인 금리 인상을 단행했습니다. 팔, 구, 시월에도 금리가 영 점 이오 퍼센트씩 상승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자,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팔 일에 미국에서 치러질 중간선거. 자, 네이버에서 캡처한 자료인데요. 자, 미국도 금리를 올릴 상황은 아니지만 중간선거를 위해서 물가를 낮추기 위해서 당분간 금리를 올리는 정책을, 어, 쓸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한은 사상 첫 빅스텝, 올해 남은 세 차례도 금리 인상, 어, 시사한 한은 연말에 연 삼 퍼센트가, 어, 합리적이라는 그런 이야기도 했습니다. 자, 기준금리는, 어, 다른 말로 조달금리죠. 은행이 돈을 빌려오는 금리입니다. 어, 은행도 원가가 오르니 판매가인 대출금리가 상승할 것입니다. 연말에 기준금리가 삼 퍼센트가 되면 대출금리는 오에서 육 퍼센트가 주를 이룰 것입니다. 대출이 많은 사람에게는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자, 불확실성 해소, 빅스텝에도 증시는 상승했다고 합니다. 코스피 십 퍼센트포인트가 올라서 이천삼백이십팔에 마감을 했습니다. 자, 주식시장은 불확실성을 싫어하는데요. 어, 기준금리가 사상 최초로 영 점 오 퍼센트의 빅스텝 상승을 해서 악재가 퍼졌으나 불확실성이 사라졌기 때문에 어, 주식시장은 소폭 상승했습니다. 자, 분양 가뭄 광명 하반기에 사천칠백구십칠 가구에 큰 장이 선다고 합니다. 이 년여 만에 어, 신규 공급이라고 하는데요. 어, 금리가 오르자 매수 심리가 꽁꽁 얼었고 어, 집값이 떨어질까봐 밀어내기에 나서고 있다고 합니다. 어, 육 개 단지 일만 육천육십팔 가구가 쏟아져서 광명 아파트 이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공급 폭탄이라고 합니다. 어, 내달, 어, 베르몬트로 칠백오십사 가구 평당 분양가 이천삼백만 원 예상하고 있고요. 줄줄이, 어, 분양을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광명의 아파트 분양이 늘어납니다. 어, 경기가 더 나빠지기 전에 분양을 서두르겠다는 생각입니다. 입주 물량은 늘어나지 않지만 다주택자의, 어, 매도 희망 물량이 늘고 있어서 아파트 매수 심리가, 어, 하락하고 있는 지금입니다. 서울 아파트 유월 거래량 급감, 이자 부담에 매수세 위축 심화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전년 동기의 삼분의 일 수준이고요. 이천이십 년 상반기에 비하면 오분의 일에 불과한, 어, 거래량의 감소입니다. 현재 거래량은 예년의 십 퍼센트에 불과한 매우 적은 거래량입니다. 어, 그래서 거래량이 회복이 되면 가격은 상승할 것입니다. 현재의 매우 적은 거래량에도 가격은 보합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빅스텝 빗장을 푼 한국은행, 가계부채, 실물경제, 오버킬은 경계해야 됩니다. 오버킬이라는 것은 과잉 대응이라는 것이죠. 자, 금리의 인상이 과잉 대응으로 이어진다면 심각한 경기 침체의 상황이 될 것입니다. 모두가 돈을 쓰지 않는 심각한 상황이 발생하려면, 발생하게 되면 경제는 크게 침체될 것입니다. 자, 두 번째 매일경제신문 보시겠습니다. 자, 어제는 금값도 하락했습니다. 자, 한국은행 첫 빅스텝, 시중은행 신용대출 금리 곧 칠 퍼센트가 됐어요. 영끌족은 앞이 깜깜하다고 하는데요. 자, 일억을 빌리면 연 칠백만 원의 이자를 내야 하고요. 월 오만, 어, 월 오십팔만 원의, 어, 이자를 내야 하는 것이 되겠죠. 네, 그래서 뭐, 어, 삼억을 빌리면 연 이천백만 원이 될 것이고요. 뭐 십억을 빌리면 연, 어, 칠천만 원의, 어, 이자를 내야 될 것입니다. 자, 기준금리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인상, 대출금리 연쇄 상승 불가피하다. 자, 기준금리가 올랐으니 이제 예대 마진을 줄여서 소비자의 충격을 줄여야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소비자 물가 상승률은 계속 가파르게 상승을 하고 있고요. 한국과 미국의, 어, 기준금리는 어, 현재는 한국이 더 높은 상태지만, 어, 칠월 이십칠일에 어, 미국이 어, 자이언트 스텝을 영 점 칠오 퍼센트의 자이언트 스텝을 단행하게 되면 한미 금리가 어, 역전될 수도 있습니다. 자, 미국 또 물가 충격, 연준 이달에 자이언트 스텝 넘어서 일 퍼센트의 어, 울트라 스텝으로 올릴 가능성도 있습니다. 자, 미국이 일 퍼센트의 금리를 올리면 울트라 스텝입니다. 미국이 금리를 올리니 국제 유가가 하락하고 있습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이 끝나려면 유가가 하락해야 됩니다. 유가가 오를수록 러시아는 돈을 더 버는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되면 전쟁이 장기화될 수도 있습니다. 자, 빅스텝의 원화값 일단 안도 미국 물가 충격대는 천삼백오십까지 갈 수도 있다는 의견입니다. 자, 어제 환율은 하락했으나 앞으로 천삼백오십 원이 될 수도 있다는 기사입니다. 수입 물가가 더 급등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저축은행 연 사 퍼센트 시대에 임박했다고 합니다. 자, 저축은행의 정기예금이 사 퍼센트가 되면 수익형 부동산의 수익률은 육 퍼센트가 넘어야 합니다. 즉, 수익형 부동산의 매력이 감소합니다. 일억 부동산에서 보증금 없이 월세가 오십만 원이 나오면 육 퍼센트 수익형 상품입니다. 그런데 오천만 원을 칠 퍼센트 금리로 대출받으면 일 년 이자가 삼백오십만 원, 일 년 월세가 육백만 원입니다. 그러면 오천만 원 투자로 이백오십만 원을 버니 오 퍼센트의 수익률이 되어서 오히려 대출받는 것이 일 퍼센트의 수익률 하락이 됩니다. 즉, 대출받아서 수익형 상품에 투-, 투자하는 것이 의미가 없어집니다. 자, 결론은 금리가 오르면 수익형 부동산의 매력이 감소한다는 것입니다. 자, 충주시대를 연 현대 엘리베이터 세계 톱 오 기업으로 도약하겠다고 합니다. 자, 충주의, 어, 제일 일반 산업단지에 현대 엘리베이터가 본사를 옮겼습니다. 어, 충주시청의 어, 북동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안성의 우측이 충주고요. 현재, 현대 엘리베이터가, 어, 세계에서 최고의 엘리베이터 회사가 되기를 바랍니다. 앞으로 지어질, 어, 지비씨의 현대 엘리베이터가 사용될지 궁금합니다. 자, 현대차도, 어, 평균 연봉 일억에, 어, 합류했다고 합니다. 어, 현대차도 연봉이 상승하고 있는데요. 삼성역, 어, 양재 시민의 숲역, 동탄에는 좋은 소식입니다. 어, 왕숙 창릉 삼기 신도시, 어, 삼천이백 가구가 나온다는 기사인데요. 삼기 신도시의 분양 물량이 나오고 있습니다. 앞으로 삼 년 반 후에 입주할 물건들입니다.
자, 늙어가는 주택 전국 두 채 중 한 채가 이십 년이 넘어가고 있다고 합니다. 어, 노후주택은 경기도가 가장 숫자가 많다고 하는데요. 어, 전국의 주택이 고령화가 되니, 어, 인테리어의 수요가 증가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마지막 기사입니다. 임차인이 필요로 하는 등록 민간 임대주택. 자, 다주택자에게는 임대사업을 하도록 혜택을 주어서, 어, 임차인이 필요로 하는, 어, 등록 민간 임대주택이 늘어나기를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사일 목요일 선투연 신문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